물론입니다. 아래는 오천 자 이하로 구성된 유튜브용 이천이십오 페라리 모터홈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채널 소개로 시작되며 인트로, 외관, 성능, 실내, 안전 기능, 가격, outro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내용은 한국어로 제공됩니다. 핀 이천이십오 페라리 모터홈 리뷰 스크립트 오천 자 이하, 슬레이트 인트로. 안녕하세요. 자동차 리뷰 전문 채널 AK 오토엑스퍼트입니다. 오늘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던 특별한 차량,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페라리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슈퍼카 브랜드의 감성과 럭셔리한 캠핑의 만남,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동차 외관 익스테리어, 페라리답게 첫 인상부터 강렬합니다. aerodynamic한 곡선과 카본 파이버 재질, 독특한 레드 컬러가 시선을 압도합니다. 전면은 페라리 특유의 공격적인 헤드라이트와 대형 흡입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후면은 스포츠카 느낌의 듀얼 배기 시스템과 슬림한 엘이디 tail lamp로 마무리됩니다. 차체는 확장식 슬라이드 아웃 구조로 주행 시에는 컴팩트하게, 캠핑 시에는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휠은 이십이 인치 알루미늄 합금 휠이 적용되었으며 브렘보 브레이크와 페라리 엠블럼이 고급감을 더합니다. 톱니바퀴 성능 퍼포먼스. 이 모터홈에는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 칠백이십 마력, 제로백은 사 점 이 초. 페라리의 전통적인 주행 감각은 유지하면서도 안정적인 서스펜션과 사륜 구동 시스템 덕분에 오프로드와 고속주행 모두를 커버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연비 효율성도 높였습니다. 집 실내, 인테리어. 실내는 페라리 특유의 이탈리안 감성과 하이엔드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운전석은 에프원 스타일의 디지털 클러스터와 터치스크린, 카본 디테일이 인상적이며 거실 공간은 프리미엄 가죽 소파, 자동 리프트 티비, 대형 파노라마 창이 적용되어 럭셔리함 그 자체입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와인 셀러, 자동 식기세척기까지 완비되어 있고, 침실은 킹 사이즈 침대와 메모리폼 매트리스, 욕실에는 샤워부스와 스마트 온도 조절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방폐 안전 기능 safety features, 최첨단 안전 시스템도 빠지지 않습니다. 자동 비상제동 에이이비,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카메라 view 시스템, 스마트 트레일러 연결 경고 시스템, 게다가 캠핑 전용 경보 센서와 원격 잠금 제어 기능도 지원하여 보안도 강화되었습니다. 돈주머니 가격 프라이스. 이탈리아 본사 기준 시작가는 약 사십오만 달러, 한국 출시 예상가는 약 육억 원대입니다.
옵션 구성에 따라 최대 팔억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으며 한정 생산이기 때문에 희소성과 가치도 높습니다. 손바닥 outro. 지금까지 슈퍼카 브랜드의 감성을 담은 이천이십오 페라리 모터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닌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결정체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K 오토엑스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체크 표시 총 문자수 약 사천육백육십 자. 유튜브 영상 설명란에 넣기 적합한 길이로 구성됨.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에 맞는 에스이오 최적화 제목, 설명, 태그도 바로 제작해드릴 수 있습니다. 원하시나요?